안녕하십니까, 덕골 세자매입니다. 오늘 저희는 어, 곰취랑 병풍취 보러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벌목 해놨습니다. 벌목. 여기 작년에 저희가 지나갈 때 곰취를 제법 봤는데 없거든요. 네, 그런데 벌레 먹은 곰취 봅니다. 이렇게 곰취 어린 새순은 어, 잎이 뒤로 이렇게 뒤쪽으로 말리죠. 뒤쪽으로 이렇게. 조금 아쉽지만 곰취를 만나서 반갑습니다. 곰취. 조금 전에 제가 여기서 작년에 보았던 곰취가 없다고 징징거렸죠. 그런데 조금 더 내려오니까 짜잔! 곰취 봅니다. 제가 일 년 사이에 많이 기억이 흐렸나 봅니다. 아까 처음에 초입에 살짝 더 아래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곰취가 제 손 하나, 둘, 셋, 이 정도? 이 정도로 많이 자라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는 이 계곡은 계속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뭔 작업인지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곰취 딱.
자, 한 입 따놓고 볼까요, 아래? 어, 뒤집어 싸놓 볼게요. 예, 곰취 어린 순 보면
이렇게 뒷면이 뒤집어져 있죠. 이렇게 앞면, 뒷면, 이렇게 곰취랑 비슷한 동의나물이랑 구별법. 곰취는 이렇게 새순이 올라올 때 뒤로 뒤집어져 있습니다.
어, 이거 한 포기만 가져가도 충분히 저희 식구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 한 포기 쫙 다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제가 이미 많이 해왔습니다. 어, 잠깐 보자. 이렇게 봉지, 봉지에 이렇게 가득한 봉지. 감사합니다. 어? 여기 아래에 진삼이 또 보입니다. 진삼 많이 어립니다. 여기는 진삼, 여기도 진삼, 진삼도 있고 더덕도 있고. 짜잔, 곰취. 고산에서 자생한다는 주목나무, 주목나무. 여기 옆에 우산나물, 우산나물 위에 거미줄이 하얗게 그림을 수놓았습니다. 이 아래 더덕 다가가 보겠습니다. 자, 더덕, 더덕 요거는 작년 싹대, 작년 싹대가 이 정도 큽니다. 더덕, 더덕.
어, 더덕 깍대 굵기. 여기까지 진입하면서 저희가 더덕을 많이 채취를 했는데요. 어, 조금 요 사이즈보다는 조금 작은 아이들, 에, 뭐 고모 삼촌들 많이 모셨고, 아, 아무래도 요거는 할머니 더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할머니 더덕. 아, 여기 나무 사이 요렇게 진짜 캘 수가 있겠나? 요거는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취 영상. 어, 이 아이는 뭐 캘, 캘, 캘 것도 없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어, 뿌리가 두 개, 뿌리가 두 개. 또 나무 아래, 오야, 쑥 그냥 <laughs> 그냥 당기니까 쑥 올라왔습니다. 어, 이거 <laughs> 이렇게 쉽게. 잠깐만, 키가 이게 잘라, 아, 여기에 이미 잘라내고 다시.
이렇게 여기 추구, 추구 보면서 잘라낸 흔적 맞나요? 이렇게.
와, 이게 홍더덕인가? 색깔이 어, 되게 큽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 자손들 지금 여기 엄청나게 많이 뿌려져 있습니다. 네. 이쪽에도 지금 자손들이 곳곳에 뿌려져 있습니다. 음, 이 아래도 음, 많이 날 것 같네요. 이렇게 올랐나? 예, 잠깐. 우산나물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우산나물. <laughs> 어, 요건 뜯었는데 많이 억세서 버리고, 얘는 한번 보자. 얘는, 어, 얘는 아직도 부드럽습니다. 얘도 보자. 오, 임금님 상에 진상한다는 어수리, 어수리 봅니다. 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병풍취를 봅니다. 여기, 여기 꽃갱이는 제가 작년에 두고 내려간 겁니다. 이거 이거 꽃갱이, 꽃갱이도 찾고 병풍취도 뜯고, 예, 이렇게 왔는데 꽃갱이 찾았습니다. 병풍취, 병풍취 여기는 꽃대를 올려서 저희가 그대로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씨앗을 받아야 되니까요. 이렇게 풍성하게 번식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찾아오기 전에 네, 먼저 오는 산객이 다 해가지고 갔습니다. <laughs> 조금 늦었습니다. 그죠? 아, 늦게 왔더니 다 해가지고 가고 이 정도 남아있네요. 병풍취.